자, 이백삼십일 페이지 발전예제 십이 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 우리가 이제 고차 방정식들 중에 사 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 사 차 방정식 중에서 상반 방정식이라는 게 있다고 했어. 상반 방정식이라는 게 뭐냐? 상반 방정식은 사 차도 있고 오 차도 사실 있어요. 그런데 이 상반 방정식이라는 게 뭐냐면 서로 반사되는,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얘기야. 에이엑스 네 제곱, 비엑스 세제곱, 씨엑스 제곱에 그 다음 이 계수가 얘하고 똑같은 거야. 그리고 그 일 차식이 그래서 비엑스 그 다음 a 이렇게 해서는 영. 그래서 계수가 이렇게 서로 서로 C, C를 이렇게 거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 C를 기준으로 해서 B와 B가 이렇게 x 세제곱의 계수 B와 x 일 차의 계수 B가 서로 같고, 그 다음 x 네 제곱의 계수인 A와 그 다음 여기 있는 이렇게 상수가 이렇게 서로 같게 되는 거야. 이것을 바로 뭐라고 하냐면 상반 방정식이라고 해. 그러면 이 사 차만 있는 건 아니고 사실 오 차도 있어. 그럼 오 차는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에이엑스 오 제곱, 그 다음 비엑스 사 제곱, 씨엑스 삼 제곱 하고 그 다음 씨엑스 제곱에 비엑스에 그 다음 다시 a는 영이라고 해서 이 가운데에 뭐가 있다고 생각하냐면 가운데에 뭔가 이렇게 거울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서로 반사되듯이 계수가 같을 때 이것을 상반 방정식이라고 해. 그래서 우선 우리가 배우는 게 뭔가 이 용어는 상반 방정식이다. 걔는 뭐냐? 가운데 이 차수 이 차식의 계수를 기준으로 하여 서로 대칭을 이뤄서 계수가 같더라. 그쵸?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푸는 방법을 알아야 돼. 그럼 얘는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이 상반 방정식의 풀이는 첫 번째 양변을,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눠야 해. 자, 그러니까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눠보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얘는 x제곱이 될 테고 얘는 x가 될 테고 한번 써볼게. 밑에 거. 자, 지우고 써보면 이런 식으로 자, 에이엑스 제곱이 될 테고, 그죠? 얘는 비엑스가 될 테고 c. 그 다음 얘는 나눠보니까 x분의 b가 되고 x제곱분의 a는 영 꼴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리고 나면 이 C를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봐라. 이 계수들이 같으니까 얘를 B로 묶어버리면, B로 묶으면 x 플러스 x분의 일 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두 번째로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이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눠, 그 다음 x 플러스 x분의 일을 t꼴로 이렇게 해서 치환하여 문제를 새롭게 이 차 방정식으로 풀 수 있다 이 얘기야. 무슨 말이야? 이것을 t로 묶어버리면 이 앞에 있는 얘네 둘 있지? 얘네 둘은 a로 묶으니까 x제곱 x제곱분의 일이 되잖아? 그럼 얘를 다시 a에 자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서 몇으로? 그렇지. 이를 빼버리면 요 값이 요 값하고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서 얘를 t라고 하면 t제곱 마이너스 이로 치환하여 문제를 풀 수 있더라. 여기까지 됐죠? 자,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였어. 상반 방정식은 그 자신의 독특감 때문에 우리가 푸는 방법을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상반 사 차는 이렇고 아까 상반 오 차는 어떻게 되냐면 실제로 조립제법을 해서 조립제법을 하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좌우가 다 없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조립제법을 해서 사 차 상반 방정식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 똑같이 풀어내면 되더라. 뭐 이, 여기 이 교재에서는 나오는 게 없어서 조금 심화서 할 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어찌됐건 상반 방정식 어떻게 푼다? x제곱으로 나눠서, 그치? x 플러스 x분의 일을 t꼴로 만든 후에 그걸 정리해서 푼다. 치환해서 푼다. 자, 이제 해볼게. 얘도 보니까 계수가 일이 없고 앞에, 그쵸? 여기 끝에 상수 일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계수들이 같음을 알 수 있었어. 됐죠? 자, 그럼 그 다음 어떻게 한다고? 양변을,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누면, 자, x제곱이라는 게 영이 아니겠지. 왜냐? x가 만약에 영이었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영이라고 생각하면 이 값이 영이어야 되는데 안 나오고 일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x제곱은 영일 수가 없죠. 그래서 x제곱으로 나눌 수 있다는 얘기야. 나눠보면 얘는 x제곱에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분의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영 이렇게 돼서 두 개 묶고 이렇게 두 개 묶어볼 거야. 자, 얘네 둘 묶어보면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그치? 그 다음 다시 묶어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x분의 일 되겠고, 그 다음 마이너스 사는 그렇죠, 영이더라 이 얘기야. 됐죠? 그리고 나서 요 값이 t니까 t제곱에 마이너스 t에 그 다음 마이너스 육은 영이더라 이렇게 나온 거야. 그쵸? 그래서 얘가 삼하고 이하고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결국 t로 이렇게 인수분해 되어지면 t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되더라. 결국 자 보세요. 첫 번째 t가 삼인 경우야. 그래서 t는 x 플러스 x분의 일이 삼이면, 그쵸? 두 번째 x 플러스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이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각각의 두 가지 경우에 x를 구해놓는 거야. 양변에 x를 곱해버리면 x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에 플러스 일은 영이고, 그쵸? 이제 근의 공식 이용일지 인수는 안 되니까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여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x의 값이 되고, 또는 자 이제 얘도 x를 양변에 곱해버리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죠. 요 값이 영인 거야. 결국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영이어서 아하 x는 마이너스 일인 요 중근을 갖게 된다. 그래서 결국 사 차 방정식의 해가 요렇게 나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이제 요 문제 밑에 똑같은 문제, 그쵸? 상반 방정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얘는 해를 구하는 거 말고도 그냥 요, 요 t의 값을 구하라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이 요 내용 정리하시고 반드시 발전 예제 푸시고 그 다음 유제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